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림으로 수요 예배 및 말씀 묵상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할 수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명절을 앞두고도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뿐만 아니라 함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늘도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아 알게 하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꿈은 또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이 시간 기도 드릴 때에 유동규 목사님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온라인을 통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주신 말씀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올해 추석은 코로나19로 인해 참 힘든 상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에 빠져있는 가정, 고향을 찾지 못하는 가정, 사랑하는 자녀들을 만날 수 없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그 모든 가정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셔서 채워주시고 평안하게 명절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 중에는 부득이하게 고향을 찾아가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가족들과 만나 안부를 묻고 말씀으로 교제하며 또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담대함을 부어주셔서 모든 가족이 주님 안에 평안, 주님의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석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에 쓸쓸히 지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생각하고 그 어려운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믿음과 마음의 넉넉함을 갖게 하셔서 도움의 손길을 베푸는 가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추석 명절 이후에 코로나가 혹시나 다시 확산되지 않을까 온 국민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셔서 확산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속히 근절되게 하셔서 교회가 회복되고 우리의 일상이 회복되는 그날까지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전하고 선포하는 말씀마다 성령의 능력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건강도 지켜주셔서 교회를 세워가는데 어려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바냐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09쪽 전후에 있습니다. 3장 9절부터 마지막 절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내가 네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명절을 앞두고도 이렇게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함께 스바냐서를 읽고 또 묵상하고자 합니다. 스바냐는 독특하게 왕족 출신입니다. 유다 왕 히스기야의 현손으로서 권력과 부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왕족입니다. 안락하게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바냐는 그 시대의 문제와 씨름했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죄악을 뿌리 뽑지 못한 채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에 아파하는 가운데 선지자로 부름받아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갔던 것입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아이러니하게도 요시야 왕 때입니다. 요시야 왕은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대표적인 왕입니다. 타락할 대로 타락해져 있었던 남유다 백성들을 다시금 돌이키게 했을 뿐만 아니라 신앙의 부흥까지 일으켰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우상을 파괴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했는데도 불구하고 남유다 백성들의 삶에 얼마나 깊이 우상 숭배가 뿌리 잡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이와 관련해서 먼저 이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1장으로 앞으로 가 보시기 바랍니다. 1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라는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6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남유다 백성들은 여전히 바알을 비롯한 온갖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성신을 향해서까지 숭배하는 행위가 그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를 바쳐 불태워 죽이는 말감, 때로는 밀곰이라고도 하는 몰렉신을 섬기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전히 우상 숭배를 끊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에 하나님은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고 멸망할 것을 그렇게 선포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도 다른 선지자들처럼 여호와의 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운 정도만 아니라 곧 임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여호와의 날이 어떤 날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먼저 희생의 날입니다. 유다를 이끌고 있는 지도자들만 아니라 이방 족속의 문화를 따르고 있는 사람들까지 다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은 슬픔의 날입니다. 예루살렘만 아니라 유다 곳곳에 통곡하며 부르짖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날은 얼마나 엄청난 날인지 모릅니다. 그날에 어떤 용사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여호와의 날은 궁극적으로 심판과 멸망의 날입니다. 남유다가 결국 패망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날은 결코 돌이킬 수조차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상 숭배를 뿌리치지 못한 채 변화된 삶을 살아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여호와의 날에 심판받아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스바냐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남유다만 아니라 주위 나라들까지 함께 멸망하게 될 것이라 선포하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선포하고는 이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다른 선지자들과 같이 회복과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심판받고 멸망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남기실 뿐만 아니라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회복될 수 있고 또 구원받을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 3장 17절 말씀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17절 말씀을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렇습니다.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은 다름 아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떠나지 않고 여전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서 결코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구원의 은혜까지 베풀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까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러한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어떻게 여기고 계십니까? 죄로 말미암아 심판당한다 할지라도 변함없이 사랑하고 계십니다. 마치 자녀나 손주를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그 이상으로 우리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기까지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죄에 넘어지고 또 허물도 적지 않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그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여전히 심판당한다 할지라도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다름 아닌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겠다, 구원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기뻐하기까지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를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기까지 하시는 분이 다름 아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변함없이 사랑하셔서 기뻐하고 계시고 즐거워하기까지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그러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고 기뻐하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3장 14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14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내실 뿐만 아니라 사랑으로 기뻐하기까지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뻐하며 예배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회복되고 구원받는 은혜를 진정으로 누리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3장 앞인 2장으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2장 3절 말씀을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2장 3절 시작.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날에 우리가 피해를 보지 않고 더 나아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까지 온전히 누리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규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가기까지 해나갈 때에 여호와의 날이 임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도 회복되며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찾는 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돌아와 철저하게 회개하는 자가 그 어떤 심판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도 회복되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놓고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공의를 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의롭게 살아가는 자, 결코 불의와 불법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바르게 살아가는 자, 그런 자가 여호와의 날을 겪는다 할지라도 회복될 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겸손한 자입니다. 2장 3절에서 두 번이나 겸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장에서도 교만하지 않는 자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남은 자가 될 것을 말씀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오만하거나 자만하지 않고 철저하게 낮아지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나가는 자, 그런 자가 어떤 시련을 겪는다 할지라도 회복될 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놓고 이제 그 말씀대로 의롭게 살아갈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고 더 나아가 겸손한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고난 속에서도 회복될 뿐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도 말씀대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갈 뿐만 아니라 더욱더 겸손히 낮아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온전한 신앙을 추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더 나아가 오늘 3장 마지막 절에서는 어떤 축복까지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3장 19절과 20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19절을 제가 봉독하고 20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가 온전한 신앙을 추구하며 살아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심지어 어떤 축복까지 주시겠다 말합니까? 칭찬과 명성을 다시금 얻게 하겠다 말합니다. 그 이전에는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온 민족들이 다 칭찬하고 부러워하게 되는 그런 일들까지 일어나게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오늘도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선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겸손하게 낮아져야 합니다. 그럴 때에 온전한 회복과 치유만 아니라 더 나아가 칭찬과 명성까지 얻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이 말씀대로 살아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한 존재입니다. 아니, 우리 삶을 돌아보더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그런 부족하기 거지없는 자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며 기뻐하시고 더 나아가 회복만 아니라 구원의 은혜까지 허락해 주실 것을 말씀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찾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제 불의와 불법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살아나갈 뿐만 아니라 더욱더 겸손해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회복과 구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그 축복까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